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모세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출애굽기 사 장 일 절 그러나 모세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그들이 저를 믿지 않고 저의 말을 듣지 않고 주님께서는 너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 하면 어찌합니까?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 죄송합니다. 저는 본래 말재주가 없는 사람입니다. 전에도 그랬고 주님께서 이 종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지금도 그러합니다. 저는 입이 둔하고 혀가 무딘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삼 절 모세가 머뭇거리며 주님 죄송합니다. 제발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고 말씀드리니. 자, 여러분, 믿음에는 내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디까지 믿을 것인지, 믿음으로 어떤 일을 내가 할 수 있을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은 어떤지 살펴보시고 또 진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모든 사람들의 행보가 다 동일할 수 없는 것은 각 사람의 믿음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세가 내용면에서 볼 때 아주 훌륭한 믿음의 소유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세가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아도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나타나셨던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라고 삼 장 십 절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모세는 제가 뭐라고 그런 일을 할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매우 회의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살인자요, 또 도망자요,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처가살이를 하고 있는 그런 자신의 조건으로는 그런 큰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세처럼 반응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이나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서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입장이나 자신의 어떤 경제적인 능력이나 조건 이런 것들을 먼저 계산을 하게 되면 주님의 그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일이며 대단한 일이죠. 그런 사람은 좋은 능력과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나 정도의 사람은 하나님의 큰 일을 해낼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물론 무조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능력 있는 사람을 데려다가 기적을 일으키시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힘센 사람을 데려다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능력 없고 부족한 사람들을 사용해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능력을 행하십니다. 아주 적은 수의 군사로 열 배, 백 배 많은 군사를 상대하여서 물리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는 사실 나의 능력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세를 지도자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가 태어날 때부터 섭리하셨고 그를 지금 이 순간까지 팔십 년 세월이 지날 때까지 모세를 훈련시키셨죠. 다만 모세 본인이 정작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시작이 아주 중요한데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사실 여러분, 이 한마디면은 충분하지 않습니까? 더 뭐가 필요한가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시는데 말이죠. 하지만 모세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자세한 계획과 설명을 들은 모세의 반응은 오히려 부정적이었습니다. 자, 사 장 일 절에서 그러나 모, 모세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그들이 저를 믿지 않고 저의 말을 듣지 않고 주님께서는 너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 하면 어찌합니까? 굉장히 근심에 찬 대답을 하죠. 하나님의 계획은 알겠는데 정작 백성들이 자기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어떡하느냐, 이런 걱정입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이해는 가는 걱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두 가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네가 들고 있는 게 지팡이지 땅에 던져라. 던지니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 라고 하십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자 모세는 깜짝 놀라서 뒤로 물러섰거든요. 그런데 그 꼬리를 잡으라니요. 뱀의 꼬리를 잡으면 뱀은 아주 빠른 속도로 돌아서서 물어버립니다. 그런데 모세는 성경에 나온 내용 그대로라면 주저하지 않고 뱀의 꼬리를 잡았습니다. 그러자 곧 그 뱀이 지팡이로 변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 손을 품에 넣었다 꺼내라. 모세가 그대로 하니까 온 팔에 문둥병이 발병을 했어요. 아마 그때도 모세는 깜짝 놀라서 당황했을 것입니다. 다시 모, 그 팔을 품에 넣었다 꺼내라고 하십니다. 모세가 그렇게 하자 팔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백성들이 네가 하는 말을 믿지 않으면 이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어라. 첫 번째 기적을 보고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두 번째 기적을 보고서는 믿을 것이다. 만일 그래도 믿지 않는다면 나일강에 가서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다 부어라. 그러면 그 물이 땅에서 피로 변할 것이다. 그러면 백성들이 네가 하는 말을 다 믿을 것이다. 여러분, 이런 기적을 경험하고 나면 우리 마음에 믿음이 확 들어올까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적을 보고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의 의지와 나의 지성으로 받아들이, 받아들이는 내적인 변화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다면 예수님께서 신문 받으실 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 수많은 사람들과 아마 싸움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큰 싸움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없었죠. 예수님의 기적을 본 사람들은 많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예수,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된 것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기적은 기적이고 믿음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본 모세도 마찬가지였어요. 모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주님 죄송합니다. 저는 본래 말재주가 없는 사람입니다. 전에도 그랬고 주님께서 이 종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저는 입이 둔하고 혀가 무딘 사람입니다. 매우 소극적이고 매우 자신감 없는 그런 대답이지요. 하나님의 기적도 보았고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도 없다고 믿어지기는 하는데, 하지만 저는 말재주가 없어서 이 민족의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기에는 부적합합니다. 스스로 결정을 한 상황이죠.
모세는 하나님께서 맨날 지팡이로 뱀이나 만드시는 그런 분으로 생각했을까요? 문둥병이 생기게도 하시고 또 낫게도 하시는 그런 분 정도로 그렇게만 생각했을까요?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면 다른 어떤 불가능도 가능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왜 믿지 못했을까요? 지팡이로 뱀을 만드셨다가 다시 또 지팡이로 만드시고 문둥병을 생기게도 하고 낫게도 하시는 그런 분이지만 강대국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하기에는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그 일은 불가능한 일이다. 모세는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이렇게 믿음이 부족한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타이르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일을 만들고 듣지 못하는 일을 만들며 누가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거나 앞 못 보는 사람이 되게 하느냐? 바로 나 주가 아니더냐? 그러니 가거라. 네가 말하는 것을 내가 돕겠다. 네가 할 말을 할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아멘이죠? 이쯤 되면 마음이 확 바뀌지 않을까요? 없던 믿음도 확 생겨나지 않을까요? 완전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 하나님, 시행착오가 필요 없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이 믿고 계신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맞으십니까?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더 이상 어떤 걱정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모세는 아직 아니었어요. 모세가 머뭇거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제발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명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고 하나님의 약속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십구 절을 보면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사 장 십구 절에서 주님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집트로 돌아가거라. 너의 목숨을 노리던 사람들이 모두 죽었다.
자, 모세는 자기가 죽인 그 이집트 사람, 그 사람의 가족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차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사실 모세는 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제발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라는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은 매우 크게 노하셨고, 결국 하나님은 말주변이 좋은 모세의 형 아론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가 그것을 아론에게 그대로 전달해주고 아론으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말하게 하셨던 것이죠. 자, 모세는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의 목숨을 노리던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까 이집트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그 시점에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도 죽은 거예요. 그 시간 차이가 얼마 없습니다. 그러니 모세는 사실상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걱정을 한다는 것은 결국 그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기쁜 마음으로 순종을 했는지 그 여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모세가 순종을 결심한 이후에는 단 한 번도 후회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한 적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불완전했던 모세의 믿음이었지만 사명을 받아들이고 출발하면서 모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모세가 많은 기적을 행했지만 모세는 그것이 자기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을 일들에 대하여서 미리 걱정하면 안 됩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지 못하도록 의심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계산적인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믿음의 반대말은 계산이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나의 능력, 나의 경험, 나의 어떤 지식, 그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의지해서 하는 것이며 주님을 의지해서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실 때, 그때 즉시 기쁘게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걱정이 앞서고 염려가 앞설 때가 물론 있어요. 하지만 그 염려와 걱정이 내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빨리 흔들어 털어버려야 돼요. 삼 초 이상 마음속에, 머릿속에 지니고 있으면 믿음은 손상을 입습니다. 흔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하는 믿음 됩시다. 순종의 본질 기억하시죠? 즉시, 기쁘게, 온전히. 그렇게 순종하면서 믿음의 삶을, 결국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모세처럼 처음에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여겨졌던 그 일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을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람 모세와 같이 여러분 뒤돌아보지 말고 믿음으로 전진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